아, 파멸, 입력. 차. 은하의 조율.
물러서세요.
서리처럼 산개하라. 걱정할 필요 없어.
찬사 고마워. 아, 서곡은 화려하게 완벽한 피날레. 뭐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.
계약의 종결. 괜찮아요. 나아질 거예요. 입력, 파멸.
물러서세요.
복면 지옥에 빠져라. 걱정할 필요 없어.
찬사 고마워. 멋진 하모니야. 들려? 운명의 하모니.
처리할게요. 응? 이것이 곧 굴복하지 않아.
물러서세요.
서리처럼 산개하라.
찬사 고마워.
신비한 모습으로.
<laughs> 허가.